우리 지금 잘 지냈어요? 잘 못 지낸 것 같아요. 뭐하고 지냈어요? 공부?
네.
네, 우리 창준이는 공부만 했나 봐요. 공부만 했나요?
아니요.
그러면 뭐도 했어요?
밥도 먹었어요.
밥도 먹었어요. 그러면 밥 <laughs> 먹어야지. 밥 안 먹고 어떻게 살겠어요, 그렇죠? 우리 그래도 창준이 참 감사해요. 얘기 대답해줘서. 자, 우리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디모데 전서 6장 11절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11절로 16절. 디모데 전서 6장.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신약 성경 341페이지에 하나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341페이지에 하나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1절로 16절까지 우리 교독하고 마지막 16절은 같이 읽을게요. 교독은 뭔지 알죠? 번갈아가면서 읽는 거. 제가 먼저 읽을게요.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선한 증인을 사랑하라. 경쟁을 지켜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죄송합니다. 귀하게 <laughs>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같이 읽습니다. 오직 그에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광과 권세와 힘이 돌릴지어다. 아멘. 그에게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돌릴지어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요즘 매일 예배 마지막에 우리 창중에 나와서 하는 거 있잖아요. 뭐예요? 너 뭐라고 그러지? 하나님의 사람은 누구? 그때 징검다리 고등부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하는 주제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그 말씀이 오늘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공과 때문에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전하게 됩니다. 근데 또 내용은 좀 달라요, 그때랑.
자, 우리 친구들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많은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갈 겁니다. 가치관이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어떤 것을 판단하고 할 때 그 기준이 되는 점이 가치관이다라고 쉽게 하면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우리 고3 친구들에게 최고의 가치관 따지면 무엇이 될까? 수능 시절이 다가오는데 많은 친구들에게, 고3 친구들에게 너의 최고의 가치관이 무엇이니? 이걸 수능 잘 보는 거야. 이렇게 대답하면 좀 암울한 그런 세상이 될 수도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고3 친구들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도 각자 갖고 있는 생각들이 다 있을 겁니다. 어떤 일을 판단했을 때 그 판단하는 그 기준점이 되는 것이 무엇인가, 이거는 참으로 중요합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사람들은 전부 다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요. 한 가지 문제를 놓고 어떤 사람들은 이런 가치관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결론에 도달하고, 어떤 사람은 이러한 가치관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방향으로 모든 것이 결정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요즘에 우리나라는 한국 사회, 우리 친구들은 다 알 정도 나이가 되니까 한국 사회가 크게 양분화되어져 있습니다. 양분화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인지 알죠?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크게 무엇과 무엇으로 나눠져 있냐면 보수와 진보로 이렇게 나눠져 있다라고 하죠. 똑같은 사건을 놓고 똑같은 것을 놓고 보면 이 보수 쪽 사람들과 진보 쪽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다 달라져요. 왜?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가치관이 뭐가 옳다 뭐가 틀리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결국은 이 가치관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사람의 인생이 바뀌고 사람의 생각이 바뀌어버리고 행동도 바뀌어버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좋아요. 여러분들이 어떤 성향을 갖고 있던, 우리 선생님들 어떤 성향을 갖고 있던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것이 하나가 있어요. 그런 거야 정치적 성향 때문에 그럴 수 있다라고 했지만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의 삶에서 가장 확실하게 가지고 있어야 될 가치관이 하나가 있는데 그 가치관의 기준점은 바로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의 가치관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어떤 일을 바라봤을 때 예수님의 눈으로 바라봐야 되는 거고 예수님의 관점에서 바라봐야 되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바라봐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얼마나 그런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나요? 똑같은 문제가 있어요. 배가 고파요. 세상적인 사람들은 배가 고파요. 어떻게 해야 할까? 아, 배고파. 빨리 밥 먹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생각을 가질까? 왜 내가 배가 고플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내가 저 음식점에서 음식을 사 먹어야 될까? 이 음식점에서 음식을 사 먹어야 될까? 아니면 집에 가서 밥을 먹어야 될까? 참 복잡한 그런 거긴 하지만 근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믿는 자들은 예수님이 내 머릿속에 있어야 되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행동들이 나와야 되는 것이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생각들이 결론 지어져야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의 사람은 그 사람의 가치관의 최고의 가치관이 바로 이 하나님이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아닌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겠죠. 우리 친구들 가치관이 어떤 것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를 들면 게임이 가치관이에요. 모든 것을 게임을 하기 위해서 살아간다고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어떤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게임을 너무 좋아해요. 밥 왜 먹어요? 게임하기 위해. 왜 살아요? 게임하기 위해. 왜 친구들하고는 관계는 어떻게 맺어요? 게임 속에서만. 이런 친구가 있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이 사람에게 최고의 가치관은 뭐다? 게임이다. 게임으로 모든 것이 다 연결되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무슨 사람이라고 할까요? 너 게임의 사람아, 이렇게 얘기를 해야겠죠. 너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평가받는 사람들은 그 안에 뭐가 있으면 다 하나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경의 많은 인물들 중에 하나님의 사람처럼 하나님을 내 가슴속에 품고 하나님 머릿속에 하나님을 두고 하나님을 통해서 모든 일을 했었던 사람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다윗을 들 수가 있죠. 그래서 다윗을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칭찬하고 인정하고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최고의 왕하면 다윗, 하나님께서 선택했었던 많은 왕들 중에 최고의 왕을 바로 다윗으로 두는 것. 이스라엘 왕을 평가할 때 두 가지로 길을 들어요. 착한 왕과 나쁜 왕 들는데 착한 왕을 들을 때 누구의 길로 행했다? 다윗의 길로 행했다라고 평가받을 정도로 다윗은 하나님만 바라봤고 하나님 가치관으로 모든 일을 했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에요. 전쟁할 때도 얘기했었죠. 전쟁할 때도 하나님 올라갈까요 말까요? 지금 갈까요? 나중에 갈까요? 이거 했었던 것이 다윗이에요. 다윗이 이거 안 했을 때는 죄를 저질렀거든요. 근데 이걸 했을 때 다윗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 우리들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고, 지금 우리에게 다윗을 보여주신 이유가 너희들도 이렇게 살아라 하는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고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두고 모든 기준점이 다 하나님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다른 말로 공부를 할 때 왜 해요? 어떻게 하면 이 공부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까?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인 거예요. 밥을 왜 먹어요? 하나님 밥 먹고 나서 하나님 일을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밥을 먹는 거고, 왜 살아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삽니다. 이런 거예요. 쉽게 하면 모든 기준, 가치관이 다 하나님께로 향한 사람만이 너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라고 되어져 있어요. 이게 굉장히 어렵고 힘든 단어들이긴 해요. 이것을 100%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아무도 없죠. 성경을 100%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어요. 왜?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성경은 뭐고 하나님 말씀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죄가 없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소리인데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뭐다? 죄인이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100% 살아갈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방금 얘기했었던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 자, 딱 여기서 하나만 딱 꽂아도 우리 친구들 이것대로 살 수 없어요. 사랑이다라고 하는 단어 우리 지난주에도 봤는데 옆에 있는 친구 얼굴 보세요. 사랑해요?
대답 못하는 많은 친구들 있죠. 옆에 있는 친구 정말 사랑해요? 아니요, 옆에 있는 친구 좀 너무 먼 것 같다. 한번 눈을 감아봅시다. 여러분들의 부모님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 사랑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 안 해요? 물론 사랑할 수도 있고 어떤 친구는 뭐 사랑 안 한다라고 뭐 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뭐 그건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긴 하죠. 자, 그것만 봐도. 그리고 또 여러분들 한번 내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을 한번 지금 떠올려 봅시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 자, 그 친구 사랑할 수 있어요? 그 사람 사랑할 수 있어요? 대답 안 나오죠. 이것이 사람이에요. 사랑을 어떻게 가지고 100% 가지고 살아갑니까? 사람은 분명히 한계가 있는 존재고 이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살아가라고 말씀하셨고 하나님 가치관으로 살아가라고 했는데 우리는 근본적으로 이렇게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음 말씀이 나오는 겁니다. 12절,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그러니까 너희들은 싸워야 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아까 다윗 얘기를 들었어요. 다윗은 어떤 사람이냐면 대단한 장수예요. 장군이에요. 이스라엘이 전쟁했을 때 항상 앞장서서 나가서 전쟁했었던 사람이 바로 이 다윗이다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보면 가장 앞에 나가서 선봉에 서서 전쟁하는 이 왕들은 참 대단한 왕들이 많아요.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서도 한 명 있어요. 누구? 고담덕이라고 하는 사람. 그 사람도 물론 보내기도 했고 자기가 직접 선봉에 나가서 싸우기도 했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이 있을 수가 있을까? 알렉산더도 마찬가지죠. 대왕이라고 불렸던 사람들은 항상 보면 선봉에서 싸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다윗도 그런 사람이었어요. 다윗이 전쟁했을 때 거의 대부분 이겼어요. 거의 다 이겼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다윗이 전쟁에 안 나갔을 때가 있는데 그 전쟁을 안 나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다윗 인생의 최고의 오점으로 남겨질 밧세바 사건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아마 다윗이 그 시간에 전쟁에 나가 있으면 그런 사건은 안 벌렸겠죠. 안 벌어졌겠죠. 근데 하나님께 뜻이 있으셔서 분명히 다윗을 못 나가게 하셨겠고 그날따라 나가기 싫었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안 나갔겠고 밧세바를 볼 일도 없었을 거고 그러면 다윗의 인생의 최대의 오점인 이 밧세바를 범하는 사건이 벌어지지 않았을 겁니다. 이 다윗이다라고 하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이 다윗도 분명하게 약점이 있고 힘듦이 있고 하지 못한 일들이 분명하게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결국은 다윗도 계속 싸움에서 이겼다가 한 번 지면 그렇게 죄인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나의 생활의 오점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항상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한 가지 사건을 놓고 항상 싸워야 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정말 하나님의 사람은 싸울 필요도 없어요. 그냥 그대로 가면 되니까.
완벽한 하나님의 사람은 그대로 가면 되니까. 그런데 우리는 근본적으로 죄인이다 보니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나님께서 인정을 해주시지만 그렇게 100% 살아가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싸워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싸움? 믿음의 싸움, 선한 싸움을 우리는 늘 해야 합니다. 요즘은 안 나와요. 옛날에 무슨 광고였던 거 기억이 안 나는데 천사가 나타나고 여기 마귀가 나타나가지고 싸우는 그런 광고가 있었어요. 무슨 광고죠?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항상 싸워요. 천사는 착한 말로 계속 하고 이 악마는 계속 나쁜 말로 계속 이야기하고 한 사람 있는데 계속 싸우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근데 지금 그게 <laughs> 맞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 머릿속엔 천사와 사탄이 계속 싸우고 있어요. 왜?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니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셨으니까 천사가 있는 것이고, 또 여러분들은 근본적으로 뭐다? 죄인이다 보니까 사탄이 있는 것이죠. 천사와 하나님의 생각과 이 사탄의 마귀의 생각이 여러분 머릿속에는 계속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일을 할 때 항상 이 싸움에서 이기는 쪽으로 우리의 몸의 행동이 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오늘 예배를 들어봅시다. 우리 친구들 아침에 예배 나오기 쉬웠어요? 어려웠어요? 어려웠던 친구 손. 쉬웠다 손. 네, 선생님이 어떤 선생님 한 분이 손 들었어요. 어려웠다 <laughs> 손 들었어요. 누구라고 말은 안 할게요. 네, 누구랑 어떤 선생님이 이렇게 들었어요. 소심하게 <laughs> 이렇게 들었어요. 자, 저도 생각해보면 저는 지금은 별로 어렵지 않거든요. 왜냐면 저는 일상이 돼버려서 당연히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하는데, 제가 어릴 때 보면 주일학교를 가려고 생각을 해보면 지금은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주일날 그 시간에 있지 않으니까 8시에 보면 디즈니 만화 동산인가 했어요. 그게 꼭 9시인가 9시 반까지 했었어요. 그리고 나는 교회를 초등학교 때 1시간 거리에 있는 교회를 다녔거든요. 그 동네 살다가 이사 와가지고 다른 교회 가기 싫어서 거기 계속 다니면서, 근데 그 교회 예배 시간을 맞춰 가려면 한 8시, 7시 50분쯤에 나가야 되는데 꼭 나가려고 그러면 TV에서 걔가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단 말이죠. 어린 나이에 그 얼마나 보고 싶을까요? 보고 싶었을까요? 그래서 항상 싸웠어요. 동생과도 싸우고 저도 <laughs> 스스로도 싸우고 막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나온다라고 하는 거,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한다라고 하는 것 또한 우리가 계속 싸우는 믿음의 싸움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또 한 가지 더 싸움이 있죠. 우리 부곡고 손 들어봅시다. 부곡고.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그 친구 만난 적 있어요? 없어요? 누군지도 모르죠. 네, 어저께 웅이랑 통화를 했나요? 그랬더니 이 녀석이 그러더라고요. 저는 아무것도 연락받은 게 없습니다. 단지 담임 선생님께서 월화수 수업 잡혔는데 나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 말밖에 안 하더라고요. 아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라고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참 어떻게 보면 지금 일상이 되어버린 것 같아요. 그동안 어떻게 보면 안산에서도 이 부곡동은 나름 청정지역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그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저께 어떤 선생님이 그러셨어요. 저녁에 기도에 참여해서 <laughs> 얘기하는데 집 근처에 어린이집이 있어서 낮에 봤더니 원 무장을 하고 어떤 사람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더래요. 시립 어린이집도 저기 지금 바이러스가 때문에 지금 확진자가 있죠. 보니까 그 친구가 용인 키즈카페 가서 걸렸다고 제가 봤는데 그걸 보니까 우리 인지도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거기 다녔거든요. 아, 만약에 인지가 지금도 계속 다녔으면 난 지금 여기 못 있겠구나 이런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이제 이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이 일상생활이 되어버렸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바이러스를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인 것 같습니다. 결국 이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도 계속해서 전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예배에 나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일단 부곡고 3학년 친구들은 오늘 아무도 안 왔죠? 왜냐하면 일단은 오늘은 일단 우리 친구들 대면 예배 드리지 말고 비대면으로 예배하자라고 교회에서 결정을 하셔서 일단 그렇게 연락을 해서 아무도 안 왔습니다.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한다라고 하는 건 당연한 거고 너무나도 어떻게 보면 쉬운 거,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거였는데 이제는 마음 먹어도 못하는 그런 시절이 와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 마음속에 있는 이 믿음의 싸움이 더욱더 치열한 세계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인생에서 삶에서 앞으로 이런 일들이 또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땐 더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은 점점 점점 악해지거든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커다란 질병을 내리실 땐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이 잘못했을 때 그러거든요. 다윗이 크게 두 가지 잘못인데 두 번째 잘못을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염병으로 굉장히 많은 사람이 죽게 됩니다. 죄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죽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도 분명히 이 세상은 하나님을 점점 점점 멀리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어요. 이 세상의 왕은 하나님이신데 이 세상의 왕이 하나님이 안 돼버리는 세상이 되어버렸죠. 이 세상의 왕이 지금 뭐예요? 돈이고 권력이고 이런 것들이 이 세상의 왕이 돼버렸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의 연약함을 보여주시기 위해 이런 것들을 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과학이 발달되고 의학이 발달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뭐가 발달되면 발달될수록 거기에 맞춰서 더 안 좋은 것들이 계속 생겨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옛날에 뭐 장티푸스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악한 병이었고 염병이다라고 하는 거 우리 친구들 알아요? 우리나라 고유의 그런 돌림병인데 옛날엔 그것만 걸리면 사람이 다 죽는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실제로 많이 그랬고, 근데 지금은 그거 어렵지 않은 병이 되어버렸어요. 근데 코로나가 생겨버렸죠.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렇습니다. 사람이 내가 잘났다라고 하고 하나님, 우리들 사람들이 살고 있는 사람들의 가치관이 하나님이 왕이고 하나님이 기준점이 아니고 다른 것이 기준점이 되면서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더 많은 것들을 우리들에게 주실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런 걸 주시면서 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지는 세상을 바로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은 지금 믿음의 싸움을 해야 하는 그런 시점이에요. 이것뿐만 아니라 옛날에 그냥 순전히 나 자신만 싸움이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나 자신뿐만 아니라 이 세상과 싸움이 우리가 해야 될 그런 싸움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물론 이 세상을 우리의 마음대로 하고 뭐 칼 들고 나가서 싸우고 이것이 아니겠지요. 우리가 이 세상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기도를 해야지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아니한다라면 우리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고 이 세상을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초대교회의 사람들이 카타콤이라고 하는 곳에 들어가가지고 믿음 지키기 위해서 그곳까지 땅을 파고 들어가서 거기서 예배드렸던 그들이 거기서 무엇을 했을까요? 하나님, 이 로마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이 로마가 하나님을 믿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얼마나 기도했을까요? 그곳에서 죽어가면서 모여서 기도했었던 그들이 기도와 피가 있었기 때문에 나중에 어떻게 되죠? 로마가 변화되었죠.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바로 이런 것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친구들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어요. 기도하지 아니하는 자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절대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왜요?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분명히 필요한 것이 단 하나가 있는데 바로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거든요. 하나님 없으면 우리는 모든 곳에서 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냐? 기도해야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지만 우리가 이 선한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누구의 도움으로? 하나님의 도움으로 우리는 이길 수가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것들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친구들 뭐 해야 될까요? 한탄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현재 상황이잖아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기도하는 친구들 되길 바라요. 항상 기도하길 바라요. 그냥 식사 기도하는 거 말고 하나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밥 잘 먹겠습니다. 건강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건 김인지도 하는 기도예요. 이런 기도 말고 정말 힘들고 어려운 것이 있으면 정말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세요. 무릎 꿇고 기도하지 못한다면 그냥 서서라도 버스에서 이렇게 서서라도 손잡이를 잡고 기도할 수도 있는 것이고, 길가에 다니면서 핸드폰 보지 말고 그 시간 하나님께 기도할 수도 있는 거고, 꼭 시간을 내서 기도하는 거 중요하고 좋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것이 안 된다라면 여러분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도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화장실에서 똥 싸면서 기도하고 그렇게 해야지만 우리는 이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우리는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크게 두 가지 얘기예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의 가치관을 가치관에 무엇을 두어야 된다? 하나님을 두어야 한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판단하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하는 행동 모두 다 하나님을 유익하게 하고 하나님을 이롭게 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가치관은 하나님을 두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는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된다. 이 약하고 힘든 세상을 살아가야 할 때 우리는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는데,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싸움을 해야 되는데, 그 싸움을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 반드시 무엇이 필요하다? 기도가 필요하다. 기도하지 아니하는 싸움은 100% 질 수밖에 없다. 이 세상에서 승리하면서 살아가길 원하는 우리 친구들은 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많이 어렵고 힘듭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이 생각하는 게 더 힘들어요. 이럴 때 여러분들이 여러분 부모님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뭘까? 이것도 기도밖에 없겠죠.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재정적으로 힘들어, 경제적으로 힘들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막노동판하고 막 일을 할 수 있을까? 요즘엔 그것도 없어요. 능력이 있어야지만 그것도 할 수 있거든요. 옛날이야 뭐 제 어릴 때만 해도 그 아무나 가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 일이 많았지만 요즘은 그것도 힘들어요. 우리 친구들은 여러분들이 있는 그 위치에서 우리 부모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어려움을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기도하는 것 여러분들에게 너무나도 필요하고 중요한 그런 일들임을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바라는 것, 우리는 이 승리자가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바라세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들에게 말씀하셨거든요. 우리들에게 능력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예수를 믿는 자 예수님께서 함께하여 주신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면 우리는 이 싸움에서 승리하는 삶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고3 친구들, 앞으로 믿음의 선한 싸움이 훨씬 더 많아질 겁니다. 아직 1학년, 2학년 친구들이야 뭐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는 부모님 안에 있기 때문에 싸움이 많이 있긴 하지만 그렇게 대단한 싸움은 많이 없어요. 부모님과의 관계 빼고는 그렇게 큰 싸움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학교 가고 사회에 나가고 그러면 말도 안 되는 싸움이 여러분들 앞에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 싸움에서 여러분 항상 승리하는 친구들 되기를 바라요. 그 싸움을 위해서는 지금부터 열심히 기도로 준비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절대 그 싸움에서 여러분들은 승리할 수 없고 나중에 하나님의 사람이다라고 평가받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이다라고 평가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 물질의 사람아, 이런 표현을 여러분들이 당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 우리 친구들 기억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나아갈 때에 정말 우리가 그 길을 같이 나아가면 우리는 100% 승리하는 삶, 하나님께서 원하는 삶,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결국 그런 삶을 살게 되면 우리 16절과 같은 고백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 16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보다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광과 권능이 돌릴지어다. 이게 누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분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 그분은 절대 죽지도 아니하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이 있기도 하고 완벽한 빛이 그에게도 있고 보지 못한 사람들이 보지 못한 또 볼 수 없는 모든 것이 그에게는 있지만 그에게 무엇을 돌린다고요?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하나님만이 이 모든 것을 이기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이 바울의 고백과 같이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하는 친구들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은 예배를 좀 짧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 정말 하나님을 가치관을 두고 살아가는 그런 삶이 바로 우리들에게 필요한 삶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이 시간 같이 찬양하기를 원하는데요. 세상의 유혹 시험이라고 하는 찬양 다들 알죠? 이 찬양의 가사를 보면 가사를 좀 띄워주세요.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 그 다음 나의 힘으로 그것들 이길 수 없다. 그 다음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그 다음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고 있을 때, 그 다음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하나님 내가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내가 기도합니다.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럴 때 내가 하나님을 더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싸움에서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라고 하는 간절한 마음이 담겨있는 찬양이에요. 우리 이 시간 같이 찬양하면서 하나님